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 필자 주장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필자 주장. 네, 필자 주장이라고 하는 문제가 나오면요. 이렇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게 있어요. 통념. 네, 통념이라는 게 있죠? 통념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 생각입니까? 자, 이것은 일반인의 생각이에요. 통념은 일반인의 생각이고, 그 다음에 필자 주장은 필자, 이 글 쓴 사람이죠? 이 글 쓴 사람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그렇죠? 주관적인 생각. 이 글쓴이의 주관적인 생각. 요것이 바로 뭡니까? 요것이 바로 필자 주장입니다. 그래서 요걸 고르지 말고 요걸 골라야 되겠죠? 네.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How do you encourage other people when they are changing their behavior? 여러분들 어떻게 남들을 자, encourage, 기분 좋게 격려하실 겁니까? 그들이 자, 그들의 행동을 바꿀 때, 그렇죠? 다시 여러분이 남들이 그렇죠? 자신의 행동을 바꿔요. 예를 들어서 뭐 담배를 피우다가 안 피워요. 그 다음에 미용실 가서 머리를 했다든지 새로운 옷을 샀다든지, 그죠? 그러니까 뭔가를 행동을 바꿨을 때 여러분들은 남들을 어떻게 encourage, 격려하십니까? 어떻게 힘을 주시고 어떻게 격려하십니까? 하는 얘기죠. 첫 번째 문장에 질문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질문 나오면요. 여기에 대한 답변, 여기에 대한 답변이 바로 뭐죠? answer죠, answer. 이것이 바로 주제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Q&A 구조라고 그래요. Q&A 구조. 무슨 구조? Q&A 구조라고 그러죠. Q&A 구조. 뭐라고? Q&A 구조. 머릿속에 넣어두세요. 이런 걸 Q&A 구조라고 그래요. 자, 질문 던졌으니까 여기에 대한 답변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근데요. 여기 suppose 나오죠. 우리 독해할 때요. suppose 나오면 예를 나는 거예요. 예시, 예시. 예시야, 예시. 예를 드는 거야. 예시, 예증. 다른 말로 예시, 예증이라고 그래요. 예시, 예증. 이렇게요. 네. 자, 여러분이 어떤 한 친구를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친구가요. 자, 관계대명사 who입니다. 관계대명사는 언제 씁니까? 어떤 명사의 의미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관계대명사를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친구가요. is on a diet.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다이어트 중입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중이고 and has been losing a lot of weight. 근데 참 살을 많이 빼왔어요. 그죠? 살을 참 많이 빼왔고 다이어트 중이고 살을 참 많이 빼왔다. 그치? 그런 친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친구를 봤는데 그 친구가 다이어트를 해서 살을 많이 뺀 거야. 됐니? 이것은 현재 완료 시작. 현재 완료 진행형입니다. 다시 뭐라고요, 여러분들? 요거 자 시작. 현재 완료 진행형이죠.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는 것은 뭐냐면 과거부터 쭉 뭔가를 해왔는데 지금 현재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다이어트 중인데 자, 살을 빼서 옛날부터 쭉 살을 빼와서 지금도 계속 빼고 있는 거야. 그런 친구를 만나요. 다이어트에서 살 뺀 친구를 만난 거죠. 자, 지금 예를 드는 겁니다. 뭐에 대한 예를 듭니까? 네, 사람들이 행동 변화를 할 때 어떻게 그들한테 격려해 줄 것이냐 얘기죠. 됐죠? 네, 거기에 대한 예입니다. 자, 그런 친구 만났어요. 살 뺀 친구 만났습니다. It's tempting to tell her that she looks great and she must feel wonderful. 자, it이 나오네요. It는 it is의 줄임말인데 이것이 가주어죠. 이것이 진주어죠. 그러면 그런 친구 만났을 때, 살 뺀 친구 만났을 때 어때요? 자, 예를 들어서 뭐 100kg였는데 한 50kg 줄여버린 거야. 완전 사람이 달라진 거잖아요. 달라졌죠? 그때 어떻게 얘기하고 싶어요? It's tempting to tell her. 그녀에게 야, 너 정말 멋지다. Looks great. 멋지게 보여. 그리고 너 정말 멋진 감정이 들겠다. 기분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겁니다. tempting이라는 것은 유혹적인 뜻이죠. 유혹적인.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이 유혹적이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을 거예요. 뜻이죠. 됐죠, 여러분들? 자, tell 동사 마찬가지죠. tell 동사 뒤에 볼까? 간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나오죠. 그래서 누구에게 뭐뭐를. 근데 여기 and가 있으니까 짠짠짠 어떻게 해요? 예쁘게 또 병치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죠? 이렇게 예쁘게 병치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자, 그녀에게 야, 너 정말 멋지게 보인다. 그리고 너 정말 기분 좋게 느낌에 틀림없겠구나라고 말하고 싶겠죠. 이런 얘기죠. 그죠? 네. 됐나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렇게 말하는 것이 유혹적이라는 거죠. 그렇게 말하고 싶다는 얘기죠. 자, look 다음에요. look 다음에 짠짠짠. look 다음에 형용사입니다. 시작. look 다음에 형용사 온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마찬가지죠. feel 다음에 feel 뒤에도 형용사 옵니다. feel 뒤에도 형용사 오기 때문에 feel wonderful. 여기 ly 쓰시면 곤난쟁이. Greatly ly 쓰시면 곤난쟁이. Right? 자, 그러잖아요. 그죠? 야, 너 정말 멋지다. 정말 예뻐졌어. 너 정말 자랑스럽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유혹적이다. 그렇게 말하고 싶다는 거죠. It feels good for someone to hear positive comments. And this feedback will often be encouraging. It feels good for someone. 자, 25죠. 마찬가지 가주어입니다. 그죠? 가주어. 그 다음에 자, to 이하가 뭐죠? 진주어예요. 자, 시작. to 이하가 진주어. 여기 가주어죠. It feels good for someone. 자, to 부정사 앞에 for가 왔으니까 이것이 뭐죠? 의미상 주어입니다.
의미상 주어죠? 자, 그러면 시작. 누군가가 긍정적인 코멘트. 누군가가 긍정적인 코멘트. 그 긍정적 코멘트가 무슨 말이야? 어, 너 정말 예뻐졌어. 이렇게 이런 걸 듣는 것은 좋은 기분을 느끼게 한다. 맞죠? Feel 다음에 시작. Feel 뒤에 마찬가지 형용사입니다. 시작. Feel 뒤에 형용사. 맞죠? Feel 뒤에 형용사. 같은 구조잖아요? 같은 구조. 그러니까 누군가가, 그쵸, 긍정적인 코멘트를 줄 것이다. Encouraging, 격려를 해줄 것이다. 그죠? 자, 이런 피드백은 아마요 will often be encouraging. 좋은 기분을 줄 것이다. 격려를 해줄 것이다는 얘기죠. Encouraging. 그죠? 자, encouraging ing 됩니다. 여기 ed 쓰시면 안 됩니다. Ed 써버리면 이 피드백이 격려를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피드백은, 이러한 칭찬하는, 그죠? 상대방을 칭찬하는 이런 피드백은 아마 상대방한테 좋은 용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을 거다는 얘기죠. 되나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근데요, however 나왔습니다. 자, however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나왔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if you end the discussion there, 만약 당신이 거기서, 그 점에서 거기까지 대화를 끝내버리면, 다시 말해서 야, 너 예쁘다, 예뻐졌어. 여기서 딱 얘기 끝내버리면 이 말이죠. 끝내버리면 the only feedback your friend is getting, 당신의 친구가 얻게 되는 유일한 피드백은 바로 뭐냐면 is about her progress toward outcome. 그 결과, 한 결과를 향한 그녀의 발전, 그녀의 발전, 어떤 결과에 대한 그녀의 발전에 대해서 얘기했을 뿐이다. 무슨 말이냐면 예뻐졌네. 예뻐졌네가 발전이죠. 그죠? 예뻐진 게 발전이니까. 날씬해졌네, 발전이죠. 그 발전에 대해서만 얘기한 것이다. 그러니까 거기까지 와, 정말 날씬해졌어 라고까지만 얘기를 끝내버리면, 그죠? 당신 친구가 얻게 되는 유일한 피드백은, 그죠? 어떤 결과에 대한 발전, 발전에 대한 피드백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럼 뭐냐? 대신에 짠짠짠짠짠. 여러분들 이거 중요합니다. 요 A 자리 들어갈 거, B 자리 들어갈 거, 요거 문장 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순서 배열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흐름을 알아두십시오. 자, 대신에 continue the discussion. 이 대화를 계속 이어나가세요. 그러니까 예뻐졌다 그 말만 끝내지 말고 계속 대화를 끌고 가라는 거죠. Ask about what she is doing. 자, 그녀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라는 얘기죠. 야, 너 예뻐졌다. 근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예뻐졌어? 그러니까 뭐 하는데 이렇게 예뻐졌어? 요걸 물어보라는 거죠. That has allowed her to be successful.
자, 아주 중요하죠, 그거? 아주 중요합니다. 고난도입니다. 요거 that은요, 관계대명사입니다. 여러분들 관계대명사면 앞에 선행사가 필요하죠. 근데 앞에 아무리 찾아봐도 선행사가 없는데, 선행사 없는 게 아니고 요 선행사는 자, 의문사 what입니다. 의문사 what. 여러분들 선행사가 의문사일 때, 다시 시작. 선행사 관계대명사의 선행사가 의문사일 때는 관계대명사 that을 사용한다는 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그녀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세요. 왜? 그 무엇이라고 하는 것이 has allowed her, 그녀에게 성공하게끔 허락해 준 뭐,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물어보세요. 요 관계대명사 what이라는 걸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요거 시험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나온다면 고난도로 나옵니다. 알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됐나요, 여러분들? 좋아요. 그 다음에 allow 목적 to. allow 목적 to가 뭐야? 목적에게 to 하도록 허락하다. 시작. 목적에게 to 하도록 허락하다. allow 허락하다. 목적에게 to 하도록. to 동사 쓴다는 것도 상식입니다. 됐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냐면 그냥 예뻐졌다고 말만 하지 말고 야, 어떻게 해서 그렇게 예뻐졌어? 뭘 했는데 이렇게 달라졌지? 라는, 그쵸? 그 과정을 물어보라는 얘기죠. 됐나요? 다음. What she's eating? 자, 그녀가 뭘 먹고 있고 그냥 운동을 어디서 work out 하면 운동하다 뜻이죠? 운동은 어디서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what are the lifestyle changes she has made? 자, 그녀가 이룩한 삶의 변화가 무엇인지. 그죠? 이런 걸 물어보라는 얘기죠. When the conversation focuses on the process of change rather than the outcome. 자, when이 나오죠? When이 접속사입니다. 접속사이고, 자, 뭐뭐 할 때가 되겠죠? 뭐뭐 할 때. Right. 좋습니다. 그러면 그 대화가 어디에 초점 맞춰요? 그 변화의 과정. 자, 변화의 과정. 요 빈칸 뚫으세요. 자, 변화의 과정. 여기 빈칸 뚫으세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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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여기 빈칸 뚫으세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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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여기 빈칸 뚫으세요. 네. 그러면 이 대화가요. 이 대화가 변화의 과정. 그 대화가 변화의 과정에 초점을 맞출 때 뭐가 아니라 결과가 아니라 너 예뻐졌네? 너 예뻐졌네? 어, 예뻐지면 됐네? 결과에 맞추기보다는 rather이 뭐야? 뭐라기보다. 시작. 뭐라기보다. 자, 뭐라기보다. 뭐뭐라기보다. rather than이 뭐라기보다. 그러니까 결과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그 변화 과정에 초점을 맞출 때 it이 뭐죠? 그 대화는 reinforces. reinforce가 뭐야? 강화하다, 강화하다, 강화, 더 강화하다 뜻이죠. 뭘? 자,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지속 가능한, 지속 가능한, 지속 가능한 과정.
지속 가능한 과정을, 그죠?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가치를 더 강화시킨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정을 우리가 묻게 되면 그 사람이 어떻게 돼요? 그 얘기를 듣고 나서 계속 그 과정을 이어나간다는 거죠. 친구가 내가 이런 식으로 다이어트를 해서 살 뺐다는 그 과정을 듣더니 너무 좋아하네? 그러면 나도 계속 해야지라고 지속 가능한 과정을 만들어내는 가치를 더 강화시킨다는 겁니다. 빈칸을 여기서 뚫으십시오. 여기 뚫고요. 그 다음에 여기 뚫으시면 되겠습니다. 핵심 사항이죠. 핵심 사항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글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빈칸 뚫은 다음에 여기 뚫겠죠. 자, 이렇게 해서 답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답을. 자, 그럼 어떤 내용일까요? 필자 주장. 행동을 바꾸려는 사람과는 과정에, 그죠? 과정에 초점을 두어 대화해야 된다는 거죠. 바로 5번 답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여러분들? 자, 충분히 맞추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필자 주장 문제는 자, 통념, 일반인들의 생각인지 필자의 생각인지 구분하셔서 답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또 다음 문제에서 뵙겠습니다. 네, 짠!